의병 모집? 아이, 나라가 시끄러워지겠구만.
아, 드디어 때가 왔건만 늙으신 어머니를 혼자 남겨두고 떠날 수도 없고.
이보시오, 나는 장비라고 하오. 선의 대장부가 나라를 위해 싸울 생각은 않고 왜 한숨만 쉬고 계시오?
나는 유비라고 하오. 한나라의 후손으로 나라를 돕고 싶지만 그럴 힘이 없어 한탄하고 있었소.
나도 의병 모집 벽보를 보고 지원하려고 하는데, 그럼 나와 함께 의병을 일으킵시다.
그 이야기에 나도 동참해도 되겠소.
아니, 범상치 않아 보이는데.
나는 관우라고 하오. 이번에 의병을 모집한다는 말을 듣고 지원하러 가는 길이오. 뜻이 같은 이들을 만난 것도 영광이오. 우리 함께 힘을 합치는 것이 어떻겠소?
좋소. 그럼 말 나온 김에 당장 의형제를 맺읍시다.
<laughs> 좋소. <laughs> 도, 원, 결, 의. 복숭아 도, 동산 원, 맺을 결, 오를 의. 도원결의는 유비와 관우, 장비가 복숭아 나무 아래에서 의형제를 맺은 데서 비롯된 말이에요. 뜻이 맞는 사람들끼리 모여서 하나의 목적을 위해 같이 행동하기로 하는 것을 뜻해요.